안녕하세요. 영월 악바리 농장이 오늘도 답답해서 배추밭에 와봤는데, 과연 김장할 수 있을까 심히 걱정되네요. <laughs> 자, 배추 상태가 이런데, 어우, 그래도 <gasps> 맛 미쳤다. 어떡해. 속에 진딧물까지 생겼어. 이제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자, 이런 배추인데, 김장할 수 있을까요? 걱정되네. 그죠? 근데 괜찮은 건 또 괜찮아요. 통통한 게. 그래서 걱정되네요. 되겠죠? 설마 김장 못하려고, 그죠? 자, 요새 지금 현재 김장밭 상태. 우리 쪽파들. 쪽파들도 뿌리가 이제 꾸트리가 노래져요. 자, 쪽파들은 이 정도가 크고 있고. 자, 무시. 사실은 오늘은 동치미 하고 싶어서 무 보러 왔어요. 동치미 하고 싶어서 무를 보러 왔는데, 오야, 너무 크지 않나? 한번 뽑아볼까요? 어디 갔어, 내 손? 어디 갔어? 자, 이건데 무가 이 정도인데 한번 뽑아볼게요. 무다. 동치미하기 너무 큰 것 같다. 딱 김장무인데요? 그죠? 동치미 해야 되는데. 그래서 일단 무 상태 이렇고요. 무, 김장 배추는 모르겠고, 무 요런데. 자, 아이고, 어디로 가냐? 자, 무가 이런데, 자, 작은 무를 뽑아서, 동치미를 좀 담그고요. 아우, 갓도 너무 이뻐. 청갓도 이뻐. 자, 갓도 좀 뽑아서 오늘은 무하고 같이 동치미 한번 담궈 놓을게요. 나중에 봐요. 자, 오늘은 갓이랑 준비해갖고 동치미 담을게요. 양파 뒷딱이 잘 살았어요. 안녕.